보겠습니다. 자, 천구백사십 년도. 자, 사십 년도는 이제 현대식, 현대식 화장법이 도입이 됐던 시기이죠. 자, 그래서 현대식 화장법, 네, 눈썹이 이제 반달 모양으로 그리기 시작을 하고요. 여전히 얼굴은 하얀 피부를 선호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제 눈 화장을 강조를 했어요. 자, 이렇게 천구백사십 년도 현대식 화장법이 도입이 됐다는 거 한번 보시고요. 자, 천구백오십 년에서 육십 년도 요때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자, 육이오 전쟁으로 그 국내 화장품 산업이 아주 위축이 되죠. 그래서 밀수 화장품이 주로, 어, 주도를 하였다고 합니다. 자, 이때 이제 외국 영화의 수입이 되면서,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드리 헵번, 헵번이 아주 인기 있는 스타가 되죠. 자, 그래서 이 스타를 통해서 오드리 헵번의 메이크업이 유행을 합니다. 자, 이 화장법을 간단하게 한번 보게 되면, 어, 피부는 하얗게 처리를 하고요. 눈썹은 좀 진하게, 두껍게. 자, 그 다음에 아이라인은 길게 빼서 길게. 그래서 눈매가 상당히 길어 보이게, 음, 표현을 했겠죠. 자, 이렇게 이제 눈매를 강조한 메이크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입술 색이 유행이, 유행을 시켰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천구백오십, 육십 년대는 이제 오드리 헵번 화장만 기억을 잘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천구백칠십 년도. 자, 국내 최초 메이크업 캠페인이 실시가 됐다고 합니다. 이 시기에. 네, 그래서 이제 색채 화장이 이제, 어, 유행을 시작하면서 많은 여성들이 사회 진출로 인해서 메이크업의 대중화도, 어, 이루어졌던 시기이고요. 천구백팔십 년도.
음, 팔십 년대 컬러 티비의 보급으로 이제 이 당시, 어, 오히려 색채가 더 활발하게, 음, 인기를 끌었겠죠. 관심도 가지게 되면서. 네, 그래서 각자의 개성이 이제 강조된 시기이면서, 어, 구십 년대도 감성 시대의 등장으로 아주 개성적인 이미지를 표현을 하기 위해서 색조 화장품에 관심이 아주 높아졌다고 합니다. 자, 이천 년대로 오면서 자, 퍼스널 컬러의 대두, 자기 자신에게 맞는 그런 컬러를 찾게 되고 거기에 맞춰서 내가, 어, 뭐 성분별, 고가, 가격별, 뭐 타입별로, 음, 자신이 자기한테 맞는 그런 걸 찾게 되는 소비자층이 많게 되면서, 어, 뭐 웰빙이라든지 자연적, 자연, 천연 이런 제품들도 아주 상당한 인기를, 어, 끌었던, 어, 시대가 이천 년도의 후반입니다. 이천 년대에 들어와서 그런, 음, 웰빙과 자연과 천연 제품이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렇게, 어, 고조선 시대부터 이천 년도까지, 음, 한국 메이크업 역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은 이제 서양 메이크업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양은 첫 번째 이집트 시대. 네, 이집트 시대의 화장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자, 인류 최초의 메이크업에 대한 기록이 있는 시대가 이집트 시대이기 때문에 중요한 의미를 갖고요. 어, 주술적인 목적에서 아까 시작되었다고 하죠. 장식의 목적도 포함이 돼 있고요. 어, 그래서 클레오파트라, 이집트 시대에 보면 이제 클레오파트라가 나오게 되는데, 이때 이제 절정을 이루면서, 어, 코올이라는 검은색 안료로 눈썹을 그렸고, 어, 녹청색 아이섀도우로 눈을 표현을 했으며, 이제 눈의 모양은, 어, 다산과 풍요를 상징하는 물고기 모양으로 그렸다고 합니다. 클레오파트라의 그런 모습들은 이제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서, 어, 사진 한번 보시도록 하고요.
자, 이 시대에 이제 손톱에도 헤나를 이용을 해서 물을 들였으니까 지금 현재의 매니큐어나 뭐 페디큐어의 그런 기본이 된 시기도 이집트 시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그리스 시대. 자, 음, 기초 메이크업을 기초적인 그런 피부 손질 외에는 메이크업을 화장을 많이 하지 않았던 시기고요. 어, 여성들의 피부 톤을 아주 창백하게 할 정도로 피부를 하얀 피부를 선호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얀 분을 바르기도 했고요. 하지만 음, 그리스 시대에 이제 색조 화장은 하지 않았던 그런 시대가 그리스 시대이고요. 자, 로마 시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 자, 로마 시대에는 아주 목욕탕 문화가 성행을 했죠. 그래서 목욕탕에서 토론과 그런 사교 활동이 이제, 어, 사교 활동을 즐기게 되면서 피부를 가꾸는 일을, 일에 관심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헤나로 머리를 염색을 한다든지, 어, 붉은 색조의 화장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그때 이제 목욕탕의 그 목욕 문화가 성행을 하면서 향유라든지 향수 이런 데 관심이 많았다고 하죠. 목욕 문화의 성행으로 인해서, 음, 향유나 향수가 향수에 관심이 많았던 시기이고요. 중세시대. 자, 이 중세시대는 그 서로마 제국이 몰락을 하고, 어, 기독교 생활의 중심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는 이제 문화와 예술에 전반적으로 암흑기가 오죠. 그래서 여성의 지나친 그런 몸치장은 오히려 죄악시대고 금기화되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순결과 정숙만 강조를 했던 시기이기 때문에 미용 행위도 엄격히, 어, 금지를 하였다고 합니다. 자, 이때도 이제 색조 화장, 색채를 이용한 색조 화장은 가능하면 자제를 했고요. 뭐 볼이나 입술에 그런 연지로 아주 흐리게 물을 들일 정도로만 메이크업을 했다고 합니다. 여전히 하얀 피부는 선호를 했고요. 자, 이렇게 중세시대까지 한번 알아봤고요. 자, 다음은 르네상스 시대. 르네상스 그런 뜻이 이제 문화의 재생.
그 다음에 부흥, 이런 걸 뜻하는 시대이죠. 그래서 다시 교회 중심에서 인간 중심으로 그렇게 어, 여성의 사회적인 입장도 높아진 시대이고요. 어, 이탈리아를 중심으로 했던 고대 화장법이 유럽으로 확산됐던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때는 눈썹과 이마를 다 밀었다고 해요. 어, 이유는 이마가 넓어 보이는 게 미인의 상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눈썹과 어, 헤어라인을 깔끔하게 밀어서 이마가 넓어 보이도록 했다고 하고요. 어, 연한 색조로 입술과 뺨을 표현을 하면서 눈에 이제 메이크업은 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이때 이제 가발이 유행을 했고요. 가발이 이제 붉은색 머리, 그 다음에 금발, 이런 머리들이 유행을 하면서 가발이 유행했던 그런 시기입니다. 자, 바로크 시대로 가보죠. 자, 바로크 시대 하면 우리가 쾌락과 사치를 추구를 했죠. 그래서 사교를 위해서 화장을 했다고 합니다. 사교를 위한 그런 목적에서 음, 바로크 시대에는 화장을 했고요. 남자들도 이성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이제 머리를 기른다든지 장식을 한다든지 그랬고요. 이때 이제 애교점이라고 해서 패치를 붙였다고 합니다. 이 패치, 패치 다른 말로 이제 뭐 점이죠. 음. 음, 패치를 붙였는데 원래의 그 패치의 목적은 어, 얼굴의 흉터, 뭐 여드름을 감추기 위해서 사용이 됐는데 이후 이제 이성을 유혹하기 위해서 그런 목적으로 다양한 모양으로 패치를 붙였다고 해요. 어, 반달 모양도 있고요. 초승달 모양이라고 하네요. 참, 그 다음에 뭐 다이아몬드, 별 모양 이런 것들로 얼굴에 패치를 붙였던 시기, 바로크 시대입니다. 자, 로코코 시대. 자, 로코코 시대는 바로코 시대의 이런 쾌락과 사치가 아주 절정을 이루는 시기죠. 자, 그래서 우리 풍, 풍속화에 보게 되면 풍속화에 로코코 시대에 마리 앙뚜아네트가 있죠. 앙뚜아네트. 절정을 이뤘던 시기에 마리 앙뚜아네트의 이제 머리를 장식하기 위해서 풍속화를 보게 되면 음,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그만큼 높은 머리를 장식을 했다고 하죠. 그래서 사다리를 올라가서 어, 머리를 수정을 한다든지 음, 보완을 한다든지 그렇게 장식을 했을 정도로 가장 쾌락과 사치가 아주 절정을 이뤘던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로코코 양식이 음, 전체적으로 유행을 하면서 아주 여성적인 메이크업이 유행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때도 이제 얼굴을 하얗게 보이기 위해서 남녀 모두가 어, 분을 발랐고, 어, 인공적인 붉은 루즈를 사용을 했던 그런 시대가 로코코 시대입니다. 자, 다음은 근현대, 근대 시대로 가보죠. 자, 십구 세기 근대로 가게 되면, 어, 십구 세기 혁명 이후에 그런 화장 문화는, 음, 귀족 계층 중심에서부터, 어, 과도하고 인위적인 그런 메이크업이 없어지면서 이제 자연적인 그런 얼굴의 자연스러운 미를 추구하는 경향이 두드러졌던 그런 시기이기도 하고요. 자, 비누의 보급으로 청결도 아주 강조됐던, 음, 그런 시대입니다. 자, 천구백십 년 현대적인 그런 화장품의 등장, 등장했던 그런 시기이고요. 어, 인공색소가, 어, 인공색소의 합성으로 인해서 다양한 그런 색상이 개발되면서 뭐 섀도우라든지 인공색소 합성으로 섀도우와 마스카라 등 색조 화장이 성행했던 그런 시대가 이제 천구백십 년, 십 년대에 이르러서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자, 이 천구백십 년도에 또 대표적인 연예인, 음, 외국 배우가 있죠. 뭐 테다바라, 테다바라, 폴라 네그리 이런 외국 배우가 인기를 끌면서, 어, 이 사람들의 메이크업을 또 따라하는 경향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폴라 네그리, 폴라 네그리라는 그런, 음, 영화 배우는 이제 유럽의 그 영화 배우 중에서 유럽 배우인데요. 유럽의 이제 영화 배우 중에서 이제, 어, 스타성을 인정을 받고 그 미국으로 진출한 최초의 연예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이제 메이크업을 잠시 보게 되면 이제 눈썹 머리부터 꼬리까지 관자놀이를 지나서 눈썹을 아주, 어, 가늘고 처지게 눈썹을 얇게 그렸고요. 이제 눈에는 뭐 바셀린을 약간 섞어서 이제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눈매를 표현을 했다고도 합니다. 천구백이십 년도 대표적인 배우가 뭐 클라라 바우. 우리가 연예인들의 메이크업을 많이 따라하다 하다 보니까 이제 배우의 유명한 배우들을 지금 좀 생소하지만 나오게 되죠. 음, 클라라 바우, 글로리아 스완슨, 이런 연예인들의 메이크업이 좀 성행을 하게 되고요. 자, 천구백삼십 년도에 자, 우리 메이크업 실기에도, 음, 들어가 있는 그레타 가르보라는 여성의 메이크업이 아주 유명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모두가 다 따라했다고 하죠. 자, 그레타 가르보의 메이크업의 특징은 이제 아주 가늘게 눈썹을 한 올 한 올 다 뽑았다고 해요. 정교하게. 그래서 둥글게 그렸고, 이제 눈썹 뼈 있는 부분을 하이라이트를 줘서 펄감이 있게 이렇게 이제 색칠을 하고, 음영은, 어, 아이홀을 잡아서 눈을 이제 움푹 들어가게끔 그렇게 검은색과 흰색으로 음영을 강조했던 그런 메이크업이 유행했다고 합니다. 자, 천구백사십 년, 오십 년대 음, 가장 인기 배우였던 마릴린 먼로와 오드리 헵번이 있죠. 헵번. 자, 삼십 년대 그레타 가르보의 메이크업도 한번 잘 알아두시고요. 또 시험에 나와 있는 뭐 마릴린 먼로라든지 이런 메이크업의 특징도 한번 잘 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드리 헵번의 메이크업을 보게 되면 상당히 좀 사랑스럽고 귀엽고 귀엽고 여성적인 그런 메이크업을 했다면, 마릴린 먼로의 메이크업은 어, 성적 매력을 아주 발산을 많이 했다고 해요. 성적 매력. 그래서 관능미를, 관능미의 대명사죠. 자, 그래서 이제 피부는 밝게 처리를 하고, 어, 살구색이나 브라운 이용을 해서 아이홀을 잡고, 눈 중앙에는 이제 밝은 색을 바르고 인조 눈썹을 붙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마릴린 먼로의 아주 트레이드 마크인 점이 있죠. 네, 그렇게 사람들이 붉은색 입술에 애교점을 다 하고 다닐 정도로 큰 대히트를 쳤던 그런 메이크업 스타일입니다.
자, 천구백육십 년도 메이크업은 또 어떤 유행을 했는지 한번 봅시다. 천구백육십 년. 자, 천구백육십 년도 메이크업에 대해서도 한번 잘 알아놓으셔야 되고요. 이때 천구백육십 년도에 트위기 메이크업. 음, 트위기 메이크업. 자, 트위기라는 뜻은 아주 잔 가지가 많은 연약한 섬세한, 음, 이런 뜻이 트위기라는 뜻이고요. 자, 그 당시 이제 깡 마른 몸매에 그 소녀 같은 외모를 가진 그 비다사순의 보브 헤어의 모델이었다고 합니다. 그런 이제 연예인의 다른 애칭으로 트위기라는 음, 그런 별명을 가지면서 이런 그 사람의 메이크업을 따라한 트위기 메이크업이 유행을 했다고 해요. 자, 트위기 메이크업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려보면, 어, 눈꺼풀 위에 선을, 두꺼운 선을 그려서 이제 눈에, 어, 눈에 음영을 주는 메이크업이죠. 네, 그래서 하이라이트도 주고 두꺼운 진한 선을 그려서 눈이 움푹 들어가 보이게끔 그렇게, 어, 메이크업을 했고요. 눈썹도 이중, 삼중으로 붙여서 이제 눈이 더 또렷해 보이게끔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자, 입술은 이제 좀 자연스러운 누드톤으로 표현을 했고요. 천구백칠십 년도, 팔십 년도, 팔십 년도, 칠십 년도 가게 되면 이때는 이제 다양한 스타일이 공존을 하죠. 펑키 스타일, 뭐 집시 스타일, 메탈 룩, 뭐 feminine 스타일, 아방가르드 스타일, 여러 가지의 스타일이 공존했던 그런 시기이고요. 팔십 년대 이제 마돈나가 등장을 하면서 아주 마돈나 메이크업을 또 따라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 마돈나는 약간 섹시하면서, 그죠? 음, 에로틱하며, 음, 어, 일반적인 그런 패션과 여러 가지 복고의 영향을, 어, 주면서 성숙한 이미지로 어필을 했다고 합니다. 자, 천구백구십 년도 자, 누드 메이크업이 유행을 해요. 누드 메이크업. 이때 우리가 누드 메이크업이 이때 처음 나오기 시작한 해죠. 네, 그래서 일, 이십 대를 이제 초반에 연령대를 중심으로 누드 메이크업이 등장을 하고, 우리나라에서도 뭐 고소영이라든지 구십 년대 영화 배우들을 보면 심은하라든지 이승연이라든지 물론 이런 연예인들의 그런 누드 메이크업을 따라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던 그런 시기입니다. 어, 피부에 이제 투명감을 살리면서 아주 내추럴해 보이는 그런 또 약간 신비스러운 느낌까지 줄 수 있는 깨끗한 이미지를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입술 화장도 진하지 않고 립글로즈만 바른다든지 아주 흐린 톤의 메이크업 그 립스틱을 발랐던 그런 시대이죠. 자, 우리 이십일 세기에 가면 음, 자기만의 스타일을 강조를 하죠. 자신에게 어울리는 그런 컬러를 찾아서, 어, 만들어 나가는, 자신이 어떤 컬러가 맞는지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개성을 찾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자, 이렇게, 어, 서양의 메이크업의 역사에 대해서도 한번 다 알아봤고요. 자, 일 장의 마지막, 음, 메이크업 종사자의 자세, 뭐 매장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메이크업 샵, 음, 이런 매장에 대한 관리는 아주 중요한데요. 음, 그 메이크업 매장의 입구에는 이제 경영자의 자격증이라든지 면허증 뭐 이런 것들을 벽면에 걸어 두어야 되고요. 어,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좀 안정돼 보이는 그런 부드러운 계열로 인테리어를 하면 고객분들이 조금 차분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받을 수가 있겠죠. 또한 이제 피부에, 얼굴에 뭐 시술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온도에 따른 그런 민감함이 있기 때문에 그런 냉난방 시설을 잘 갖춰야 되겠고요. 어, 환기도 잘 되어야겠죠. 자, 위생에 의해서는, 위생관리에서는, 어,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이 이제 좀 복장이라든지 여러 가지 청결이라든지 이런 문제를 좀 신경을 써야 되는데, 어, 남들이 봤을 때 과도한 그런 복장이나, 어, 그런 장식품이라든지, 음, 그런 거는 조금 자제를 해주셔야 되겠고요. 음, 항상 손이나, 손이나 손톱을 청결하게 그렇게 유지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무엇보다 종사자의 자세는, 어, 작업 시간을 준수를 해야 돼요. 어, 아무리 능력이 있고 잘하는 그런 메이크업 아티스트일지라도 고객분들하고의 정해진 그런 시간에 마무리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작업 시간을 준수를 하면서 그렇게 메이크업을 진행을 해야 되겠고요. 음, 또한 요즘은 고객의 의사를 존중을 해야 됩니다. 고객의 개성도 요즘은 많이 다양해졌고요. 어, 어, 일단 고객의 신체에, 음, 고객의, 어, 어, 신체의 얼굴에, 어, 메이크업을 표현하는 기술이다 보니까 고객의 의사를 존중을 안 할 수가 없죠. 자, 다음 제품의 정확한 사용.
네. 고객의 신체에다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도구나 기구나 화장품 이런 제품들을 정확하게 사용하고 주의 깊게 사용을 해야 된다는 그런 얘기고요. 자, 소재 변화에 따른 미적 효과를 고려해야 된다. 고객의 연령이라든지 뭐 직업 환경, 뭐 어디에 메이크업을 받고 가는지, 뭐 의상에 따라서 등등 다른 여러 변화에 따라서 미적 효과를 고려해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야 된다는 그런 종사자의 자세, 자세에 대해서까지 알아봤고요. 어, 이번 시간에는 일 장 메이크업의 이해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